백핸드 잘 안 되는 게 다 이거라니까요. 이렇게 해놓고 보려고 하잖아. 당연히 안 되죠. 그러면 걸 마음 먹은 게 아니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게 더 우왕좌왕 안 하지 않아요? 이래야지 드라이브에 자신감이 생기지. 자, 그 다음에 기준에 대한 것도 할 건데, 커트볼 3구 공격할 때 긴 거랑 짧은 거랑 중에서도 기준을 정하셔야 돼요. 일단 백 쪽에만 할게요. 짧게 저랑 랠리 해볼게요. 그러다가 제가 길게 가면 백드라이브 해보세요. 못하겠죠? 어려워요. 근데 선수들은 둘 다 할 줄 알아요. 짧은 거 하다가 짧은 거 하다가 엄청 빨리 빠져나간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도 돼요. 근데 이게 아마 더 어려울 거예요. 맞죠? 이렇게 되죠. 맞죠? 그러니까 못 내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반대로 한번 해볼게요. 커트하고 무조건 내리세요. 그러다가 짧으면 커트하세요. 내리세요. 커트. 내리세요. 커트. 내리세요. 커트. 쭉 걸었어야지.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한 3개 정도 했잖아요. 커트를. 싹 다 걸어야겠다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내리세요. 내리세요. 그러니까 뭐가 맞다, 뭐가 맞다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형님이 정하는데 아마 이렇게 하고 있으면 생활체육인들은 이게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항상 긴 거 기준으로 스탠바이 준비해놓고 쭉쭉. 그렇지. 빨리 빠져나와서 준비해 놓는다. 그렇지. 잘 되죠? 이거는 내가 왜 이렇게 했어요? 걸라고 마음 먹었으니까 형님이. 근데 안 걸 거야. 그럼 뭐만 하면 돼요? 커트만 하면 되죠, 그냥. 그럼 커트만 해보세요, 그냥. 형님 3구 안 할 거예요. 커트만 열심히 하세요. 많이 깎아. 그 대신 많이 깎아야지. 상대방이 못하게 해야지. 맞죠? 그렇죠. 그러다가 이 인간 다 너무 안 해. 그럼 형님 해야겠죠? 또 이제 그걸로 가는 거야. 커트 많이 하다가 이제 형님 해야겠다. 마음 먹었어. 그렇게 해야지. 그 리듬이 나와야죠. 그러니까. 그렇죠. 그래, 어버버 안 해요. 기준을 갖고 있어야 돼요. 긴 거를 무조건 하겠다. 아니요. 커트는 여유롭게. 내려가야죠. 커트하고 이렇게 밖에서 스탠바이 해놓은 건 좋은데 이거보다는 힘이 들어가 있잖아요. 이걸 잠깐 이렇게 풀어놔도 되잖아요. 어차피 도움 되니까 이렇게. 아예 다 풀어놔도 돼. 쭉쭉 봐봐. 올라왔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하잖아요. 그렇죠. 진짜 걸 마음을 안 먹어서 그래요. 완전히 걸 마음 먹어야 돼. 그래. 봐, 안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떠 있잖아요. 바로 쭉 들어가야지 몸이. 쭉, 쭉, 쭉. 그렇지. 진짜 걸라고. 그냥 의례적으로 해놓는 게 아니고. 진짜 걸어요. 그렇죠.
아니, 그게 맞아요. 커트가 어설퍼야 돼요. 왜? 목적은 이거니까 커트가 어설퍼야죠. 아까 전에 이거 막 이랬잖아요. 이러면 안 되죠. 그러면 걸만 먹은 게 아니죠. 그렇지, 그렇지. 형님은 이렇게만 해놓은 거지. 퍼센테이지 여기 없어. 그러면 안 돼요. 그럼 바보짓이지. 진짜 걸라고 해야지. 아니, 내려가 있어야 돼요. 들고 있잖아요. 밖에 나가 있는 건 잘하셨는데. 그렇지, 그렇지. 커트는 늦어도 돼요. 형. 그렇게 방금 다시. 근데 미스 하시면 안 돼. 준비가 돼 있는데 미스 하시면 안 돼. 쭉쭉. 그렇지. 뭔지 알겠죠, 형님? 아까 전에 짧은 거 기준으로 하면 못해요. 포핸드 커트 할게요. 커트에 집중을 하고 있는데, 기네? 이렇게 하라고 하는 거죠, 이제. 그렇죠. 되긴 돼요. 뭔가 허겁지겁하게 되죠. 그렇죠. 그렇지. 근데 자세가 안 잡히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원래는 제일 베스트는 뭐예요? 보고 하는 게 제일 베스트죠. 예. 커트하고, 보고, 짧고. 보고, 근데 밖에 나오는 건 해야 되는데, 이걸 스탠바이 안 하더라도, 커트하고, 보고, 이렇게 하나. 커트하고, 보고, 커트. 이게 제일 좋죠. 원래는. 근데 형님식이나 이런 분들은 그렇게 못해요. 자, 그럼 다시 여기, 긴 거. 무조건 긴 거. 걸어야죠, 걸어야죠. 그러니까 기준이 잘못됐잖아요. 쭉, 쭉, 걸어, 걸어. 예. 무조건 내려. 그렇지. 무조건 내려. 그렇지. 길 확률이 더 높아요, 형님. 커트. 알지, 알지, 알지. 근데 위험하잖아, 형님. 발부터 먼저. 아, 걸라고 해야지, 걸라고 해야지. 하다가 커트. 발부터 빨리, 빨리, 빨리 들어와야 돼, 몸이. 박자가 이상하잖아. 쭉, 쭉. 그렇지. 팔 휘두르지 말고 몸이랑 같이. 쭉, 쭉, 쭉. 이쁘게. 형님, 이렇게 돼야 돼. 쭉, 쭉. 그렇지. 그렇지. 발 움직이시고. 그렇지. 이게 더 우왕좌왕 안 하지 않아요? 그러면 형님이 이렇게 약간 하는 거를 길게 안 하고 눈치가 좋아지면 약간 이쯤에서 발견하고 오른발 들어가서 커트. 그러니까 팔, 아, 투. 이게 좋아져야 되는 거예요. 발부터 먼저 서서 하면 안 된다니까, 절대로. 그렇지, 낮춰야 돼. 커트. 커트 해야죠. 근데 그래도 하려고 해야죠. 빨리, 빨리 판단하셔야지. 쭉. 그렇지. 쭉, 쭉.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포핸드가 더 쉬울 거예요. 시간이 많이 있으니까. 잘했어, 잘했어. 커트 좀 허접해도 돼요. 목적이 아니니까. 하다 보면 좋아져요.
그렇지. 뭔지 알겠죠? 맞죠? 이래야지 드라이브에 자신감이 생기지. 근데 뭐 이거 정답은 아니에요. 보고 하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 근데 보고 하면 잘 안 되잖아요. 어정쩡하게 뭐 뻘타게 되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이게 낫다고 형님. 뭔가 기준을 하나 잡고 하다 보면, 내가 말한 대로 아까 전에 이렇게 방금은 지금 이렇게 많이 내려갔다가 올라와서 커트하는 거를 간만하다가 하게 되고, 여기서 보게 되고 여기서 보게 되고 이렇게 하면 더 짧아지는 거잖아요. 시간이. 그렇죠. 전부 다 랜덤인데 짧은 게 추가가 된 거죠. 기준은 이거랑 이거죠. 두 개가 된 거죠, 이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 바로 움직이지 말고, 형님. 그 서 있는 자리에서 해결하시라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형 조금밖에 안 내리니까 자꾸 위로 트잖아요. 얘기 아니고. 좀 더 풀고 앞으로 싹, 싹 끌으려고 하셔야지. 그렇지. 이렇게 해야 많이 는다니까요. 기준이 있어야지. 언제 하죠가 제일 궁금한 거잖아요. 언제 하죠가 어딨어요. 하려고 해야지 해지지. 쭉쭉. 그렇지. 천천히 포핸드는 괜찮아요. 그냥 뭘 잘해야겠어요? 밖에 거 하려고 하다가 커트를 잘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쉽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지. 또 막 선수들도 이렇게 해요. 마롱이나 이런 애들이 이렇게 쫙 하려다가 커트 이렇게 하면 그게 이거죠. 커트볼 준비를 빨리 해놔야지 커트도 빨리 할 수 있어요. 잘했어요. 그렇지. 쭉쭉. 그렇지. 쭉. 방금 커트 들어오면 늦었죠? 근데 상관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중요하다니까. 밖에 오래 있어야 된다니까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형이 맨날 백핸드 잘 안 되는 게 다 이거라니까요. 이렇게 해놓고 보려고 하잖아. 당연히 안 되죠. 생활 친구들 제일 미스 많이 하는 게 이거예요. 그게 백드라이브 안 되는 거예요. 바로 봐, 이래야 된다고 봐봐. 그러니까 못 쓰지. 뭔지 알겠죠? 방금 같은 모습이 제일 많다고. 바로 해야죠, 바로 해야죠. 하고 커트하고. 그죠? 진짜 하려고 마음 먹어요. 치지 말고 묻혀야지, 묻혀야지. 바로 해야지, 길면. 그렇죠. 묻혀서. 쭉 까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쭉. 그렇지. 항상 긴 거 밖에 빠져나와서 하고, 그렇지. 걸라고 마음 먹었으면 쭉쭉. 그렇지. 이래야 자신감이 생겨요. 쭉쭉. 그렇지. 이 훈련을 좀 많이 해야 돼요. 쭉. 그렇지. 이거 너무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쭉. 그래야 포핸드를 하죠. 너무 이렇게 돼 있으니까 포핸드가 어렵잖아요. 조금만 쭉쭉. 그렇지. 쭉쭉. 그렇지.